네, 안녕하세요. 서프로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선 제가 잡아드릴 급등 종목 소개하기 전에 제 포트폴리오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더, 에이브, 레이븐코인 등등 지금 보시다시피 수익 보고 있죠. 여기서 제가 최근에 장기 투자 시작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역시 지금 각각 삼 퍼센트와 칠 퍼센트가 넘는 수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그냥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그냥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잡아드릴 급등 종목은 바로 레이븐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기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유심히 지켜본 결과 단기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레이븐코인 한 시간 단기 스케일로 보시면 추세선을 그어드린 대로 상장 당시부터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세가 쭉쭉 이어졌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당장 오늘도 여기 하늘색 추세선을 터치하자마자 곧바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아래쪽 저점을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여기 매수 거래량도 보시다시피 꾸준하게 쌓여 들어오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연료도 확실하게 충분히 쌓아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두 번 연속에 고점을 찍어주면서 여기 미리 그어드린 여기 삼십이 점 오 원 부근 라인을 새로운 단기 저항대 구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상승형 삼각수렴의 형태까지 띄고 있기 때문에 해당 패턴의 특성상 여기 수렴의 끝부분에서 여기 상단 라인 돌파 시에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매우 강력한 폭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트 보시면 노란색 이십 일, 녹색 육십 일, 파란색 백이십 일에 각각 이평선들도 현재 고르게 정배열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추세 또한 상당히 견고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따라서 꾸준하게 쌓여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 그리고 이평선의 정배열, 그리고 여기 이 삼각수렴의 끝에 다다른 데에다가 오늘 여기 하늘색 추세선을 터치하고 반등하고 있는 지금의 이 레이븐코인은요, 이대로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면서 조만간 여기 삼십이 점 오 원 고점 라인 돌파와 함께 못해도 상장 당시 고점이었던 여기 사십일 점 삼 원대까지는 연속적인 상승세가 쭉쭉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별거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죠. 그런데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대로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자, 보이시나요? 삼십 칠 점 삼삼 퍼센트죠. 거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짧은 단기간 만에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작은 수익률이 절대 아니죠. 자, 그렇게 전고점인 여기 사십일 점 삼 원까지 돌파해준다면 이 위로는 정해진 한계가 없이 끝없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즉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놓쳐선 안 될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만 반복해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러한 수익률들 여러분도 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추천드리고 있는 코인들 수익 중인 모습 지금 그대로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죠. 바로 이러한 건강한 코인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고정 댓글 링크로 당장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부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가볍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들과 실시간으로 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레이븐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